소프트 누가, 소프트 누가. 소프트 누가, 소프트 누가. 1, 2, 3, 4, 5. First, 아몬드 헤이즐넛 호두 소프트 누가. 제가 원래 자주 먹던 누가보다 굉장히 부드럽고 생크림을 뭉쳐놓은 기분? 안에 호두랑 아몬드랑 헤이즐넛이 있어서 엄청 부드럽고 달콤한 엿을 먹는 것 같아요. 크림치즈처럼 부드러운 것 같아요.
두 번째, 후르츠 소프트 누가입니다. 이건 안에 말린 과일이랑 아몬드가 들어있어요. 먹는 거구나. 먹어도 되는 거예요. 건과일 단맛이 조금 더 섞인 맛? 이게 더 맛있어요. 근데 이거 진짜 달아요. 맛이 여러 가지가 있으니까 빨리 넘어갈게요. 이거는 초콜릿 트러플 소프트 누가예요. 판매하시는 분이 이거는 단단하게 얼려 먹는 것보다 상온에 두고 부드럽게 해서 먹는 게 더 맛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약간 이렇게 좀 묻어있어요.
초콜릿 향기 납니다. 이거 다 초콜릿 크게 박혀있는 거예요. 와. 심장맛. <laughs> 라즈베리 초콜릿 소프트 누가. 라즈베리 같은 게 박혀있거든요. 라즈베리 냄새 엄청나요.
중간에 있는 이 초콜릿 브라우니 같아요. 누가 사이에 끼어있는 브라우니요. 가장 대중적인 맛인 것 같습니다. 와, 우와, 진짜 달아요. 버터로 샌드위치 만들어 먹으면 맛있겠어요. 제가 졸렸거든요. 달아가지고 먹고 나니까 잠이 확 깨요. <laughs> 마지막입니다. 잔두야 소프트 누가라는데, 잔두야? 헤이즐넛이랑 잔두야 페이스트가 들어간다고 적혀있는데, 아, 원산지가 이거 이탈리아예요. 이탈리아. 또 초콜릿 발라져 있어요. 누텔라 같은 맛에 뭔가 묘한 맛이 섞여 있거든요. 이게 뭔지 모르겠네요. 이게 잔두야인가? 이렇게 달콤한 와중에 헤이즐넛 맛은 확실하게 납니다.
마지막. 맛있는데 엄청 달아요. <laughs> 와, 이렇게 맛만 봤습니다. <laughs> 남은 건 혼자서 나눠서 맛있게 먹겠습니다.